매일 사용하는 스마트폰 하나 때문에 내 계좌, 개인정보 전부 털릴 수 있습니다. 최근 50대 이상 보이스피싱 피해액이 3천억 이상이고 스미싱으로 인한 피해액은 500억을 넘겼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피해를 완벽하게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스마트폰 안에 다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문제는 이게 어디에 있고 어떻게 하는 것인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꼭 필요한 설정들만 압축해서 가져왔으니 모두 설정하시고 내 개인정보 지켜주세요. 안녕하세요. 시니어만의 정보를 전달하는 시니어 정보통의 서피디입니다. 카카오톡이나 문자 보내실 때 계좌번호나 중요한 내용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보신 경험 모두 있으시죠? 하지만 복사했던 이 내용들이 사라지지 않고 문자나 카톡에 그대로 남게 되는데요. 여기서 문제는 악성 앱이 이 내용에 접근하여 내 정보를 몰래 빼간다는 것입니다. 만약 주민번호나 통장 비밀번호가 담겨있는 내용을 가져간다면 정말 위험하시겠죠? 이 내용들이 보관되는 곳이 클립보드라는 곳인데요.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카카오톡을 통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카톡을 열어서 메시지를 입력하고 꾹 눌러서 복사를 해보세요. 클립보드에 복사했어요. 이런 안내 나오시죠? 그 다음 비어있는 입력창을 누르면 방금 복사한 내용이 아래에 딱 나오는데요. 오른쪽에 X 표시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래쪽에 5개의 아이콘이 보이실 텐데요. 이 중에서 네 번째 네모 모양 아이콘 보이시죠? 이게 바로 클립보드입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제일 앞쪽에는요, 방금 복사한 내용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예전에 복사했던 아이디, 비밀번호, 주소 같은 중요한 정보들이 남아있는데요. 나도 모르는 사이 여기 계속 쌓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중요한 정보가 있다면 바로 지워주셔야 안전하십니다. 이번에는 문자 메시지를 통해 이 정보를 지워보겠습니다. 카카오톡이랑 방법은 동일합니다. 문자 메시지 앱을 눌러 들어가 주세요. 빈 입력창을 누르고 아래쪽 도구 모음이 뜨면 네 번째 클립보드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방금 전 카톡에서 본 내용들이 똑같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에 있는 휴지통 모양을 눌러주시고요. 삭제하고 싶은 내용을 누르신 다음 오른쪽 위에 보이는 삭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 항목을 삭제할까요? 라는 메시지가 나오실 텐데요. 여기서 삭제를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완벽하게 지워집니다. 그럼 여기서 카톡도 한번 지우고 문자도 한번 지워야 되니 너무 귀찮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클립보드는 하나로 묶여 있는 것이기 때문에 카톡이나 문자 둘 중에 한 군데서만 지우시면 되십니다. 다 지우셨다면 그 다음으로 클립보드 알림 설정까지 해주셔야 하는데요. 이건 악성 앱이 클립보드에 접근해서 내 정보를 훔쳐가려고 할 때 나에게 바로 알려주는 보안 기능이에요. 바로 설정해 볼게요. 휴대폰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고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아래로 조금 내리셔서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항목을 찾아서 눌러주시고요. 그 안에 있는 제어 및 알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클립보드 접근 시 알림 항목을 파란색 켜짐 상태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설정하게 되시면 클립보드에 악성 앱이 접근하면 나에게 바로 알려주니 즉시 차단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악성 앱은 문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접근해 오게 되는데요. 김옥자님, 택배 수령 주소가 잘못되었습니다. 주소를 수정하시려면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 이러한 문자를 받게 되면 깜짝 놀라서 나도 모르게 눌러보게 되는데요. 그 순간 악성 앱이 설치되면서 내 개인정보와 통장에 있는 돈이 한순간에 털리게 됩니다. 이러한 링크를 누르지 않게 차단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 메시지로 들어가 주세요. 오른쪽 위에 점 3개를 누르시고 맨 아래 설정으로 들어가 주세요. 거기서 추가 설정을 누르면 연락처에서 보낸 웹 링크 미리 보기와 링크 열기 허용, 이 두 가지 항목이 보이실 거예요. 이걸 둘 다 파란색이 아닌 회색으로 꺼주세요. 이렇게만 해두시면 문자가 오더라도 내가 허락하지 않으면 링크가 표시되지 않게 되고요. 링크를 표시하고 누르게 되더라도 정말 연결할 거냐고 한 번 더 물어봐 주니까 훨씬 안전하십니다. 그런데요, 애초에 이런 위험한 문자가 오지 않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바로 경찰청에서 악성으로 지정한 전화번호와 메시지를 자동으로 차단해주는 기능인데요. 바로 설정하러 가보시죠. 똑같이 메시지 앱에서 점 3개를 누르시고 설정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이번엔 스팸 및 차단 번호 관리로 들어가 주세요. 여기 보시면 악성 메시지 차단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여기서 이게 회색이면 꺼진 상태인데요. 이걸 반드시 켜서 파란색 사용 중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인텔리전스로 차단도 동일하게 파란색 사용 중으로 바꿔주세요. 이건 악성 메시지 차단 기능을 더욱 강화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같이 켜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정말 강력한 보안 기능이 생겼는데요. 이 기능을 켜놓으시면 문자로 오는 링크 차단은 물론이고 악성 앱 설치 차단까지 해주는데요. 이게 켜져 있는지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휴대폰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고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눌러주세요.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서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를 찾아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조금 내려보시면 보안 위험 자동 차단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회색인 부분을 눌러 파란색 사용 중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하면 스미싱 문자의 위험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공항, 카페, 지하철과 같은 공공장소에서 충전기를 연결했을 때 몰래 깔리는 악성 코드까지 막아주게 됩니다. 이건 안 하시면 정말 큰 손해예요. 삼성에서 이를 갈고 만든 새로운 보안 기능이기 때문에 꼭 켜주세요. 그리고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앱을 다운로드 받을 수 없게 만들어 주셔야 안전하신데요. 즉, 문자가 아니더라도 누군가 내 휴대폰을 잠깐 가져가서 악성 앱을 설치할 수 있기에 이걸 예방해 주셔야 합니다. 휴대폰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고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눌러주세요. 아까 들어갔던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항목을 찾아서 눌러주시고요. 밑으로 좀 내려가 보시면요. 기타 보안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조금 내려가셔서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 메뉴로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모두 허용 안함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파란색이었던 게 회색으로 바뀔 텐데요. 이렇게 되면 구글에서 인정한 정상적인 앱은 설치가 되지만 공식적으로 인정되지 않은 가짜 앱은 절대로 깔리지 않습니다. 이거 하나만 꺼두시면 스마트폰에 이상한 앱이 몰래 깔릴 걱정은 이제 안 하셔도 되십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유익하시다면 구독하셔서 앞으로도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세요. 자, 여기까지 오셨다면 스미싱 관련 예방법은 완벽하게 하신 건데요. 하지만 스미싱 피해액보다 보이스피싱으로 인한 피해액이 10배가 넘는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러한 피해가 커지는 상황을 보고만 있을 수 없던 경찰청에서 17억 이상의 돈을 투자하여 개발한 피싱 예방 앱이 있습니다. 이 앱은 보이스피싱으로 의심되는 번호로 전화가 오게 되면 경고 메시지를 보내주고요. 내 스마트폰 안에 악성 앱이 설치되어 있는지도 바로 잡아내주게 됩니다. 이 앱 다운받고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시티즌 코난이라고 검색 후 다운받아 주세요. 설치를 하셨다면 앱을 열어주세요. 처음 설치하신 거라면 이렇게 허용해달라는 것들이 많은데 모두 해주세요. 그리고 중간에 이런 화면이 나오실 텐데요. 여기서 시티즌 코난을 찾아서 회색을 파란색으로 바꿔주세요. 그 다음 이용 약관 및 동의를 해주시고요. 생년월일을 작성하시고 성별을 선택 후 저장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첫 화면에 광고가 나타나실 텐데요. 아래에 닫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상단에 나오는 검사하기 이거 보이시죠? 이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검사가 진행되는데요. 이게 완료되면 아래에 악성 앱이 있는지 표시해주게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악성 앱이 있다고 나타난다면 그 앱을 꼭 삭제해 주셔야 안전하세요. 이 앱은 기능은 너무 좋은데 앱을 실행했을 때 광고가 나오는 것이 조금 아쉽더라고요. 이러한 광고들은 우리를 정말 귀찮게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와 비슷한 광고가 유튜브나 네이버에 계속 나타나서 짜증났던 경험 있으신가요? 친구와 통화할 때 잠시 언급했던 내용이 광고로 계속 뜨더라고요. 이건 스마트폰이 켜져 있는 마이크를 통해서 나의 대화를 기록하고 이 대화를 기업에 전달해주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내 정보가 계속해서 새어나간다면 아무래도 많이 찝찝하시겠죠? 이거 한번 꺼보겠습니다. 휴대폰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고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눌러주세요. 아래로 조금 내리셔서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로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제일 아래에 있는 기타 개인정보 설정 이거 눌러주세요. 여기서 진단 데이터 보내기 이 메뉴 켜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타나실 텐데요. 여기서 진단 데이터를 보내는 것에 동의합니다. 이 부분을 눌러서 선택을 해제해 주세요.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꺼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삼성으로 내 개인정보가 전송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휴대전화에서 맞춤형 서비스 사용 여기 들어가 주세요. 만약 이게 켜져 있다면 눌러서 꺼주세요. 이 기능이 켜져 있으면 내가 무엇을 보고 있는지, 어떤 물건을 사고 있는지를 삼성에 공유하게 되니 꼭 꺼주셔야 합니다. 그런 다음 왼쪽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른 후 아래로 조금 내려보시면 안드로이드 맞춤형 서비스가 켜져 있을 텐데요. 이 기능도 꺼주세요. 그래야 내가 하는 행동을 구글에 공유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더 아래로 내려보시면 광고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이거를 눌러주세요. 여기서 광고 아이디 삭제 이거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나오는 광고 아이디 삭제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그러면 광고 아이디가 삭제되었습니다 라는 안내가 나오면서 완료됩니다. 이걸 삭제해 주셔야 나를 노리는 맞춤형 광고를 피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평소보다 광고가 덜 나오게 되실 거예요. 하지만 공식적으로는 구글과 삼성은 우리의 개인정보를 수집하여 광고를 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이걸 믿기 어려울 정도로 우리에게 광고가 너무 많이 나타나는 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방금 제가 알려드린 기능 꺼주시고 내 개인정보 기업에 보내지지 않도록 지켜주세요. 여기까지 모두 설정하셨다면 내 소중한 개인정보를 남들보다 10배는 더 안전하게 지키고 계신 겁니다. 하지만 나만 지킨다고 행복하실 순 없으시잖아요. 가족과 지인분들에게 공유해서 모두가 개인정보 지킬 수 있게 도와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